인스타그램에 일상을 공유했습니다. 희귀병 환자 이서진의 10년 투병기. 조회수가 100만을 넘어갔어요. 댓글에 사람들이 응원을 보내줬습니다. 힘내세요. 저도 후원할게요. 통장 잔액을 확인했습니다. 8천만 원. 여보, 이렇게 많이 모였어? 남편은 웃었어요. 그럼 당신 살리려면 이 정도는 있어야지. 저는 고마웠습니다. 정말 고마웠어요. 2018년 5월 남편이 제주도에 간다고 했습니다. 후원 재단 워크숍이래요. 미나 씨랑 다른 자원봉사자들 몇 명이랑 가는 거야. 당신 괜찮지? 저는 웃으며 말했어요. 그럼 다녀와. 당신도 쉬어야지. 언니한테 부탁할게. 남편은 이틀 동안 제주도에 다녀왔습니다. 사진을 보여줬어요. 바다 사진, 맛집 사진. 그런데 이상했어요. 사진마다 김미나만 찍혀 있었거든요. 다른 사람들은요? 저는 물었습니다. 남편은 대충 얼버무렸어요. 아, 다들 따로 다녔어. 2018년 8월. 상태가 조금 좋아졌습니다. 휠체어에 앉을 수 있게 됐어요. 남편이 저를 공원에 데리고 나갔습니다. 햇살이 따뜻했어요. 여보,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남편은 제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우리 꼭 이겨내자. 2019년 3월.